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수요일 오후 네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정보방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남겨주시면 십 퍼센트 내외의 단타 종목 무료 정보방에서 매일 받아보실 수 있고, 구월달 추천 나간 종목들 보여드리면 목표가 달성해준 종목들이 스무 개를 넘어가고 있는데 오늘이 이십일일이니까 하루에 한 종목씩은 계속 먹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어제 스텔라루멘 백오십팔 원에 진입을 해서 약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해준 모습이며, 추천 일자와 진입 가격 매 영상마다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 의심이 된다면 정보방 들어오셔서 딱 일주일만 매매해보시면 잔고 늘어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저희는 목표가를 달성하면 바로바로 매도를 나가기 때문에 매수만 잘 따라와 주시면 기껏 수익 봤던 종목들 놓치시는 일 절대로 없을 겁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단타만 치느냐? 앞서 올려드린 골렘 그리고 아르고 영상을 보여드리면 구월 구일 추천을 드렸고, 정보방에서는 이 가격대에 추천을 나갔습니다. 아무래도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가격에 안내를 드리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이 점 양해해 주시고, 골렘 같은 경우 삼백이십 원부터 진입을 해서 거의 칠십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도달해준 모습이고, 아르고 또한 백칠십 원 후반 가격에 진입해서 홀딩 가격까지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채널 영상만 보고 매매하셔도 이렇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지만, 정보방 들어오셔서 보다 유리한 가격에 진입하시고 진입가 대비 어디서 매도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매도 가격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남들은 먹고 나오는 구간에 뒤늦게 진입해서 손해보시지 말고 연락 빠르게 남겨주셔서 저희와 함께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목요일 새벽 세 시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연설이 잡혀있는데, 보시다시피 저희 정보방에서는 십칠 일부터 보유 종목 매도 사인과 현금 비중을 높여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 발표 이후 급락을 대비하면서 그동안 단타 매매로 벌었던 시드로 바닥 가격에서 쓸어 담자, 이게 저희 정보방 매매 전략이기 때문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시면 확실한 대응이 가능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종목은 쿼크체인인데, 저희 정보방에서는 구월 십육일 이 가격대에 추천을 나가서 약 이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도달해준 종목입니다. 최근에도 이 구간까지 다시 눌렸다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단기간 바닥으로 십육 원 라인을 체크해 두시고, 오늘 새벽에 열리는 에프오엠씨 이후 체크해드린 가격까지 차트가 밀렸을 때 매수를 들어가시면 이십 원까지는 가볍게 올라줄 것으로 보이며, 이번이 벌써 세네 번 터치를 했던 구간이라 돌파를 했을 경우 올해 삼월 같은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쿼크체인 같은 종목들은 무조건 가격대를 체크해 두시고 타점이 왔을 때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영상을 보실 때와 직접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시작가로 긁어버리시면 급락이 나왔을 때 물릴 수도 있고, 타점을 잘 잡으셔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수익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 라인까지 잡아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올해 잡혀있는 에프오엠씨 일정이 오늘 새벽을 포함 총 세 번이 남아있는데 시장 흐름과 차트 상황을 파악하지 않고 매매 잘못 들어가시면 올해가 정말 최악의 한 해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 리스크를 줄여드리고자 매수 매도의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있고, 매매할 때마다 계속 물린다면 여러분들도 매매 방법을 바꾸셔야 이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